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사일 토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오늘은 작은 행운들이 연이어 따라붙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귀한 기회를 포착할 수 있겠습니다. 감정 표현에 솔직해지세요. 천구백삼십육 년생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마세요. 앞을 보고 나아갈 시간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친구와의 오해는 하루를 망칠 수 있습니다. 대화로 풀어보세요. 천구백육십 년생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옵니다. 인정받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관계가 깊어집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금전운이 상승세입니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천구백구십육 년생 불안한 마음이 크겠지만 자신을 믿고 밀어붙이세요. 이천팔 년생 친구와의 경쟁은 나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생 가족의 사랑을 많이 받는 날입니다. 웃음이 가득하네요. 행운의 숫자 삼, 칠, 이십일. 소띠 운세. 총은 느긋하게 준비한 만큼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누군가의 칭찬보다 스스로의 만족을 더 중요시 여겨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오늘은 휴식을 통해 건강을 챙기세요. 몸이 먼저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고민이 많지만 해결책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경제적인 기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귀를 열어보세요. 천구백칠십삼 년생 주변 사람의 조언을 무시하지 마세요. 큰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연인과의 오해가 풀리며 분위기가 부드러워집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상사의 말 속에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주의 깊게 들으세요. 이천구 년생 친구들과의 시간 속에서 뜻밖의 재능을 발견할 수 있겠네요. 이천이십일 년생 새로운 장난감보다 엄마 품이 더 좋아요. 행운의 숫자 사구 이십이. 호랑이띠 운세. 총운 의욕이 넘치는 하루. 다만 자칫 독선적으로 비칠 수 있으니 말은 부드럽게 행동은 강하게 가져가세요. 천구백삼십팔 년생 감정 기복이 큰 날입니다. 마음을 다스리세요. 천구백오십 년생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동료와의 협력이 큰 성과를 이룹니다. 함께하세요. 천구백팔십육 년생 중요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핸드폰을 확인하세요. 천구백구십팔 년생 연애운이 좋습니다. 썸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 이천십 년생 부모님 말씀을 들으면 좋은 일이 생겨요. 이천이십이 년생 뾰로통한 얼굴이지만 사랑받는 하루랍니다. 행운의 숫자 일오십팔. 토끼띠 운세. 총운 감수성이 예민한 날. 예술적 감각이 빛을 발하고 사람들과의 교류에서도 풍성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 손주와의 교감 속에 행복이 깃듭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답답한 마음을 걷어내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집안 정리를 하며 마음도 정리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중요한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게 좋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 사랑이 깊어지는 날 고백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문서나 계약 관련 실수에 주의하세요. 꼼꼼히 확인하세요. 이천십일 년생 새로운 친구가 생기며 즐거운 하루. 이천이십삼 년생 미소 하나로 모두를 사로잡는 매력 발산. 행운의 숫자 이육이십사. 용띠 운세. 총운 자신감을 갖고 움직이세요. 당신의 강한 에너지가 주변을 이끌고 새로운 길이 열리는 하루입니다. 천구백사십 년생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순리를 따르세요. 천구백오십이 년생 가족 간 대화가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어보세요. 천구백육십사 년생 일에서 뜻밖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할 시점입니다. 과로주의. 천구백팔십팔 년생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아이디어가 번뜩입니다. 이천 년생 연애보다 자기개발에 집중하면 성과가 큽니다. 이천십이 년생 질문이 많은 날. 배움이 즐겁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생 아기 웃음이 모두를 기쁘게 하네요.
행운의 숫자 팔, 십사, 이십칠. 뱀띠 운세. 총운 직관이 예리하게 작용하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끌리는 쪽을 선택하면 의외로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생 잊고 있던 지인과 연락이 닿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작은 기부나 선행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새로운 제안에 귀를 기울여보세요. 천구백칠십칠 년생 연인과의 다툼은 깊은 대화로 해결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고민이 많다면 부모님과 상의해보세요. 이천일 년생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이천십삼 년생 상상력이 풍부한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생 앙증맞은 행동에 모두가 웃음을 터뜨립니다. 행운의 숫자 오, 십일, 이십삼. 말띠 운세. 총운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적절한 시기이며 주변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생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 정서적 위안을 줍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작은 소풍이나 외출이 기분 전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직장에서의 인정을 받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기다리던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기대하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연애운이 상승세입니다. 적극적으로 표현해보세요. 이천이 년생 공부한 만큼 결과가 따릅니다. 집중력을 발휘하세요. 이천십사 년생 리더십이 돋보이는 하루예요. 친구들이 따릅니다. 행운의 숫자 육십삼, 이십구. 양띠 운세. 총은 평소보다 감정이 풍부해지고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을 조절하면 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자녀와의 대화 속에서 큰 위안을 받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예상보다 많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주변 동료와의 협업이 좋은 성과를 이끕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취미활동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연인과의 갈등은 오늘 풀릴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이천삼 년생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천십오 년생 소풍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한 날이에요. 즐기세요. 행운의 숫자 칠, 십육, 삼십. 원숭이띠 운세. 총은 재치와 유머가 빛나는 하루입니다. 다소 복잡한 문제도 당신의 기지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생 추억을 꺼내보며 웃음 지을 수 있는 하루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건강관리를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직장 내 변화가 예상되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천구백팔십 년생 인간관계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연애보다 자기개발에 집중하면 성과가 큽니다. 이천사 년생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나 발표가 성공적으로 끝납니다. 이천십육 년생 창의적인 놀이가 아이의 재능을 키워줍니다. 행운의 숫자 이십이, 이십육. 닭띠 운세. 총은 오늘은 꼼꼼함이 무기입니다. 작은 실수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한 번 더 체크하세요. 천구백사십오 년생 예전 인연과의 재회가 감동을 줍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가족과의 소소한 외식이 큰 기쁨을 줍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계획에 없던 일이 생기지만 능숙하게 해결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말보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신뢰를 쌓으세요. 천구백구십삼 년생 시험이나 면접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생 집중력이 높아지고 학습에 큰 성과가 따릅니다. 이천십칠 년생 어른 말 잘 들으면 칭찬이 따라옵니다. 행운의 숫자 일팔 이십. 개띠 운세. 총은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시기입니다. 주변에 귀를 기울이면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여유를 가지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구백오십팔 년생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에서 좋은 정보가 들어옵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가족의 응원 덕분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연애운이 밝습니다. 썸에서 진지한 관계로. 이천육 년생 친구와의 경쟁은 성장의 자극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생 오늘은 장난감보다 엄마 품이 최고예요. 행운의 숫자 사, 십, 이십팔. 돼지띠 운세. 총운 기회는 늘 가까이 있습니다. 다만 그걸 알아차리느냐가 오늘의 핵심 포인트. 감각을 믿으세요. 천구백사십칠 년생 마음을 비우면 건강도 따라옵니다. 명상 추천. 천구백오십구 년생 고민은 나누면 반으로 줄어듭니다. 가족과 이야기하세요.
천구백칠십일 년생 일에서의 성취감이 크며 상사의 인정을 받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 감정의 기복이 심하니 깊은 숨으로 조절하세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연인과의 오해는 대화를 통해 충분히 풀립니다. 이천칠 년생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이천십구 년생 색칠놀이가 오늘 최고의 집중활동. 행운의 숫자 삼십오, 삼십일. 물병자리 십이만 이백십팔 운세. 총운 창의력이 폭발하는 날. 참신한 아이디어로 주목받겠어요. 다만 현실과의 균형도 잊지 마세요. 연애운 자유를 중시하는 당신 오늘은 연인과의 거리 조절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지출보다 수입이 많아지는 흐름이 보입니다. 작은 투자가 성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직장은 팀워크보단 개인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스마트워치. 행운의 색상 민트그린. 물고기 자리 이십일만 구천삼백이십 운세. 총운 감성지수가 최고조. 감정에 솔직해지는 만큼 주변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짝사랑은 고백의 타이밍. 용기를 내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금전운 친구의 조언이 금전운을 열어줍니다. 충동구매는 엔오. 직장운 감정이 앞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차분함을 유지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향초. 행운의 색상 라벤더 퍼플. 양자리 삼십이만 천사백십구 운세. 총운 추진력이 강한 날. 시작하기만 하면 결과는 따라옵니다. 도전 정신이 행운을 부릅니다. 연애운 강한 자신감이 매력 포인트. 썸에서 연인으로 진입 가능성이 높아요. 금전운 새로운 수입 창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 운도 상승세. 직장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면 상사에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행운의 아이템 운동화. 행운의 색상 레드. 황소자리 사십이만 오백이십 운세. 총운 안정감 있는 하루 작은 변화보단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데이트는 익숙한 장소가 안정감을 줍니다. 금전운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예산 조절이 중요해요. 직장운 맡은 일에서 신뢰를 얻으며 입지가 탄탄해집니다. 행운의 아이템 머그컵. 행운의 색상 브라운. 쌍둥이 자리 오십이만 천육백이십일 운세. 총운 말재주와 센스가 통하는 날. 다양한 사람과의 만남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연애운 소개팅이나 우연한 만남에 로맨스가 숨어 있어요. 금전운 작은 알바나 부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직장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돋보여 협업에서 성과가 큽니다. 행운의 아이템 블루투스 이어폰. 행운의 색상 옐로우. 게자리 육십이만 이천칠백이십이 운세. 총운 가족과의 유대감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감정적인 안정이 에너지를 더합니다. 연애운 오랜 인연 속에 사랑이 싹트는 타이밍입니다. 금전운 보너스나 뜻밖의 선물이 들어올 수 있어요. 직장운 상사의 기대가 크지만 부담 갖지 말고 평소처럼 임하세요. 행운의 아이템 가족. 행운의 색상 화이트. 사자자리 칠십이만 삼천팔백이십이 운세. 총운 리더십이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주도권을 쥘 기회가 찾아오니 당당히 나서세요. 연애운 호감 있는 상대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날. 금전운 대담한 결정이 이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승진이나 포지션 변화의 기회가 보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선글라스. 행운의 색상 골드. 처녀자리 팔십이만 삼천구백이십삼 운세. 총운 꼼꼼함이 돋보이는 날. 실수가 줄어들고 주위의 신뢰를 얻기 쉬운 흐름입니다. 연애운 상대의 작은 변화도 먼저 알아차리는 센스가 매력으로 작용해요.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한 날. 절약이 곧 수익입니다. 직장운 세세한 보고와 자료 정리에 탁월한 능력을 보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다이어리. 행운의 색상 베이지. 천칭자리 구백이십사만 천이십이 운세. 총운 균형 감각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감정과 이성을 잘 조절해야 손해가 없습니다. 연애운 분위기 좋은 장소에서 감정이 무르익습니다. 고백 타이밍. 금전운 지출이 예상보다 많을 수 있어요.
유흥비 조절 필수. 직장운 중재자 역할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아이템 향수. 행운의 색상 블루. 전갈자리 천이십삼만 천백이십이 운세. 총운 깊은 통찰력이 빛을 발하는 날. 집중력이 높아지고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강렬한 감정 표현이 연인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금전운 투자보다는 저축 중심의 운세입니다. 직장운 책임감이 커지지만 결과로 인정받게 됩니다. 행운의 아이템 책갈피. 행운의 색상 블랙. 사수자리 천백이십삼만 천이백이십사 운세. 총운 모험심이 솟구치는 하루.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연애운 외국인 또는 다른 문화권 사람과의 인연이 있을 수 있어요. 금전운 해외 관련 운이 좋습니다. 수출입 또는 환전 등에 유리합니다. 직장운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행운의 아이템 여권 지갑. 행운의 색상 오렌지. 염소자리 백이십이만 오천백십구 운세. 총운 성실함이 빛을 발합니다. 묵묵히 하던 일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흐름이에요. 연애운 연애보다는 현실적인 고민이 우선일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 안정적인 재정 상황입니다. 그러나 큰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끈기 있게 추진하던 일이 마침내 성과를 냅니다. 행운의 아이템 체크리스트 노트. 행운의 색상 차콜 그레이.